월요일 오늘 모처럼 하늘이 맑고 아주 좋네요. 승낙하고 녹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손인사 한번 할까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한 시간 안에 암웨이 비즈니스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좀 쉽게, 좀 재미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clears throat> 우리가 요 내용들을 지난번에 잠깐 한 건데요. 한번 볼까요? 돈이 주는 행복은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한 가지 공식이 있다고 해요. 행복이라는 것은 뭐냐? 원하는 것분에 가진 것. 이렇게 원하는 것과 가진 것이 일치하면 행복해진대요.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들은 원하는 것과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 같으면 행복한데, 보통 원하는 것은 이만큼이 있는데 가진 것이 작으면 항상 부족함을 느끼죠. 그리고 항상 불편함을 느끼죠. 그래서 그러면 원하는 것과 가진 것을 일치하도록 하려면 원하는 밥그릇을 작게 하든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원하는 것만큼 채우든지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있다 그래요. 자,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환경미화원 아저씨인데 굉장히 행복한 미소를 짓고 계시죠. 승리의 V 이렇게 하시고 굉장히 아주 행복한 미소를 아름답게 갖고 계세요. 우리는 가진 것을 늘리거나 원하는 것을 줄여서 이미 가진 것을 줄임으로써 즐김으로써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부자가 행복할까요? 가난한 사람이 행복할까요? 가난하다고 불행할까요? 부자라고 행복할까요? 꼭 그렇진 않죠. 내가 원하고 추구하고 있는 것이 갖고 있는 것과 맞다면 그것은 부자와 가난한 것 상관없이 행복합니다. 제가 네팔이나 미얀마나 이런 그 오지 같은 쪽에 많이 가보면요, 그분들이 가난하다고 해서 불행하다 이렇게 보여지지 않더라고요. 굉장히 행복하고요, 착하고요, 아주 나누는 거 좋아하고 굉장히 사람들이 행복해 보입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분들은 가진 게 그렇게 많은데도 감옥에 가기도 하고 또 자살을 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 우리가 종종 보게 되는데 부자라고 행복하고 가난하다고 불행하다 이런 것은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중요한 것들은 지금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고 우리가 오지에 사는 사람들이 아닌 이상 금전적인 부분들, 돈에 대한 부분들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당연히 낫겠죠. 왜냐하면 돈이라고 하는 성질이 여러 가지 그 행복의 조건들을 만족시킬 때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특히나 우리나라는 지금 이미 선진국 대열에 들어갔고 전 세계 뭐 군사 강국도 6위, 7위 얘기를 하고 경제적인 것도 정말 엄청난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그런 큰 성장을 하고 있지만 상대적 빈곤감이라는 것들이 같이 우리가 따라오기 때문에 자꾸 비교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소외감, 허탈감 이런 것들을 봅니다. 한 달에 우리 국민 총소득이 3만 불이 이미 넘어갔었는데 그러면 네팔이나 미얀마 같은 인도네시아 같은 이런 쪽에 가게 되면 우리 10분의 1도 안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10배가 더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런데 그런 선진국 대열에 끼어있는 GNP 같은 그런 규모로 봤을 때 돈이 없으면 많이 불편하죠. 그래서 원하는 것들의 크기가 자꾸 커지죠. 뭘 보고? 다른 사람들을 보고 주변을 보고. 우리도 해외여행, 옆집은 해외여행 1년에 한 번씩 간다는데 우리는 도대체 20년 동안 뭐 하고 있냐부터 해서 우리의 다른 옆집에는 학원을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들여서 애를 공부시키는데 우리 애는 어떠냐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환경이 오죠. 그렇게 되면 자꾸 비교하게 되고 상대적 허탈감 이런 것들을 자꾸 받게 되는 게 기정사실이죠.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이냐 하는 것들을 파악하는 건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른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행복하기 위해서는 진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먼저 알아내고 그다음에 원하는 길을 걸어가면서 그 과정을 즐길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감을 느낀다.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서두는 이 정도로 하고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진짜 고수는 누굴까요? 뭐 무협지에 뭐 무술을 잘하는 사람이 <laughs> 고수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뭐 장사의 고수일 수도 있고, 뭐 공부의 고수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고수라는 의미는 우리는 지금 암웨이 사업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이거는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진짜 고수는 누구냐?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진짜 고수입니다. 요즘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그 연속극인가요? 그걸 잠깐 봤는데 그 의사 중에 한 명이 환자가 왔는데 뭡니까 그 뇌졸중과 혈액과 관련된 여러 가지 복잡한 그 병인데 이분이 굉장히 알기 쉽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그랬더니 그 환자가 아주 너무나 잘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거리고 이해를 하는 모습을 봤어요. <laughs> 진짜 고수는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의 이 큰 주제는요. 암웨이 사업이 어려운 건가? 어렵지 않은데 그걸 왜 굳이 어렵게 설명을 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주 쉽게 이해하기 정말 편안하게. 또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쉬운 걸 혹시 어렵게 가르치고 설명하고 있지는 않나요? 아니면 어려운 걸 쉽게 가르치고 있나요? 그건 내가 설명하는 입장이고 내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쉬운 걸 굳이 어렵게 해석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아니면 어려운 걸 쉽게 해석을 하고 있나요? 본인의 입장이겠죠. 어려운 걸 쉽게 해석하고 쉽게 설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의 아주 중요한 큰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어렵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 제가 예전에 과거에 맨 처음에 암웨이 사업을 시작한 30년 전 시절에 맨 처음에는 제가 굉장히 쉽게 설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3학년이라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설명을 하라고 우리 스폰서님께서 늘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정말로 뭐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 실제로 그렇게 설명을 해왔습니다. 그때 참 많이 후원이 됐고 많은 분들이 암웨이 사업을 이해했어요. 그런데 제가 플래티늄을 달고 난 다음에 그다음부터 상당히 어렵게 얘기하는, 설명하는 제 모습을 <laughs> 보게 돼요. 왜냐하면 왜일까요? 왜 자꾸 어렵게 설명을 하죠? <laughs> 답은 하나였어요. 간단해. 있어 보이는 것 같았거든. <laughs> 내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다고 많이 아는 것처럼 좀 어필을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굳이 돌려서 자꾸 어려운 용어를 쓰고 어렵게 얘기를 하고 뱅뱅 돌려가지고 자꾸 좀 난해한 부분들로 설명하는 저를 발견을 하고 나서 아차 싶었어요. 그래서 다시 back to the basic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쉽게 설명하고 쉽게 했죠. 그랬더니 또 다른 파트너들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이해하는 분들이 생겨나면서 제가 에메랄드를 가게 됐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질문 한번 해볼게요. 판매라는 단어를 좋아하시나요?
조인자님, 판매라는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반기시나요? 조금 약간 거부감이 생기시나요? 어떠세요?
거부감이 있죠.
네, <laughs> 네.
저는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이 판매라는 단어에 상당히 지금 거부감을 느끼죠. 네. 왜냐하면 산홍공상 뭐 옛날부터 이래가지고 뭐 판매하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하찮게 여기는 우리 유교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도 이렇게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고 정말 필요한데 그다음에 판매, 장사한다 이런 거 굉장히 이렇게 터부시하는 게 우리나라 한민족의 이 피 속에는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판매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좀 좋아하거나 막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더라고요. 자, 그럼 말을 한번 바꿔보죠. 직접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직접 구매한다. 유통 단계를 이렇게 막 거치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보죠. 샤넬에서 나오는 화장품을 사요. 그런데 내가 샤넬에서 직접 구매한다. 이건 어떠세요? 여러분 루이비통 백을 산다. <laughs> 그런데 백화점이나 모델이나 이런 중간 유통들 통해 가지고 비용 거기다 들어가는 거 내가 안 하고 본사에서 직접 사면 쌀 거 아닙니까? 직접 구매를 한다. 그러면 어떠세요?
당장 사야죠.
그렇죠? <laughs> 바로 그거죠.
<laughs>
이게 같은 단어인데 단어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의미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붙여쓰기 하는 것도 많이 틀리죠. 옛날에 늘 우리 장난삼아 했던 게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십니다. 이거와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십니다. 이것과는 전혀 해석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우리가 무언가를 살 때 공장이나 생산지에서 직접 구입하는 걸 원하죠. 아니면 뭐 여러 중간 단계나 이런 것들 거쳐서 사는 거를 원하는 사람도 뭐 있을 거예요. 저는 뭐 <laughs> 잘 보지 못했지만, 저는 생활 필수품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직접 구매해서 씁니다. 공장으로부터, 생산지로부터. 만약에 나는 그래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생필품들을 사서 쓰는데 뭐 애경이나 뭐 아니면 뭐 CJ나 이런 데에서 직접 내가 생필품들을 구매해서 쓴다. 그러면 굉장한 정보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 그래도 나는 중간 유통도 여러 단계 거쳐가지고 1,000원짜리 하는 건 한 7,000원에 그냥 살래. 이렇게 하는 분도 뭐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그죠? 어떤 사람일까요?
매우 착한 사람일까요? <laughs> 착하죠. 백화점도 먹고 살아야 되고, 예, 모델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 중간 유통하시는 분들도 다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거 내가 좀 역할을 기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착한 마음을 가진 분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아주 돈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겠죠. 또 아니면 어떤 사람일까요? 글쎄요. 모르는 분일 수 있겠죠. 어쨌든 직접 판매라는 개념과 직접 구매라는 단어는 우리한테 와닿는 감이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암웨이 사업을 한다는 게 직접 판매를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직접 판매, direct selling이라는 개념은 암웨이 회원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암웨이 본사가 하는, 암웨이라는 회사, 기업이 직접 판매 회사이고요. 이걸 direct selling이라 그러죠. 그런데 우리는 소비자들은 뭘 하죠? 직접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 direct selling이라는 단어는 많이 익숙한데 그러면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마 아무도 안 쓴 단어일 것 같아요. Direct buying 이러면 어떨까요? Direct selling? 아니, direct buying 아니면 direct buy. 제가 그 용어가 혹시 있는지 찾아봤어요. 구글에서 없더라고요. Direct buy라는 의미는 있어요. Direct buying이라는 단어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접 구매 방식으로 한다면 사람들은 전부 좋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러면 암웨이 사업을 하는 것의 가장 큰 그 장벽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부분들에서 스스로 만들어져 있는 장벽, 이런 것들을 먼저 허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직접 판매입니다, direct selling입니다, 뭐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이런 좀 고루한 또 이상한 그 프레임이 씌워 있는 그런 부분들 빼고 이제부터는 직접 구매 방식, direct buying 이런 형태로 간다면 많은 부분들에 대한 걸림돌들이 사라질 겁니다. 그러면 암웨이 사업을 하는데 직접 구매하는 데에 암웨이 사업을 하는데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확인을 한다면 많은 부분들이 해소가 되고 후원하기도 훨씬 쉬우시고 여러분들이 소비자들이나 친구분들에게 만날 때 암웨이에 대해 이야기할 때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실 거라고 봐요. 첫 번째, 직접 구입하는 것, 직접 구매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아니면 유리하지 않다.
그럼 뭐 당연히 유리하다겠죠. 그래서 직접 구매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라는 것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직접 구매를 한다고 했을 때 이것이 정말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검증하고 확인하고 해봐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검증도 안 돼 있고 잘 모르겠는데 직접 구매한다고 해서 덜커덕 구매를 했는데 제품의 질이 영 떨어지거나 또 뭐 문제가 좀 있어서 제품의 퀄리티나 또 건강의 문제, 환경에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내가 졸지에 마루타가 되는 거죠. 그럼 굳이 그렇게 할 모험을 하긴 싫다 이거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직접 구매하는 게 좋은데 내가 직접 구매할 게 정말로 검증돼 있고 인증이 돼 있는 것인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두 번째입니다. 그게. 세 번째, 나에게 돌아올 이득은 무엇이냐 이게. 그러면 직접 구매 좋아, 검증도 인증도 괜찮아. 그러면 여기에 폭발적인 힘을 가져올 수 있는 게 뭐냐면 나에게 돌아올 금전적 또는 여러 가지 부분들의 이득은 무엇인가, 이 세 가지를 확인을 해서 오케이가 된다면 <laughs> 그러면 뭐 얼마든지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 있겠죠. 자, 직접 구매하는 것이